그래도 저것도 가려져요? 아, 뭐야. 게임맵이라고? 하... 게임맵 쌍둥이? 저번에도 게임맵이더만. 아, 이제 가려져요? 맵 버퍼링을 지금 써가지고 지금 게임맵을 한 거야? 아이고야, 좀 빡세게 하네. 빡세겠는걸. 다리에 걸렸고. 브리핑 들어가고. 어둠만은 깨졌습니다만. 필사의 조치에다가 식물학 지식 이런 게 많으면 쌍둥이 많이 약해지는데? 뭐? 이 최근에 이 쌍둥이 요 버그가 진짜 빡세긴 하더라. 팬맨은 좀 이따가 설치합시다. 안 됐어. 그리고 발사. 부도까지 다 깨버려? 들어주고. 이 다음 이제 펜티멘토 운영을 들어가야 되는데 쉽지 않겠는데? 열바질까지. 그 다음에 펜티멘토. 지금 너프가 된 펜티멘토라 가지고 그랬고 좀 봐야 한다. 까비.
이렇게 들어가면 조금 힘든데. 오케이. 한 대 치고 나서 바로 들어갈게요. 일발 도랑 어쩔 수 없습니다. 어둠마도 100% 또 활용한 게 아니라 가지고 이것도 좀 빡세요. 칼짓하면 그냥 같지 않아? 오케이. 일단 걸어. 무 빠르다. 멘토도 지금 만들러 가야 되거든요. 아무리 너프된 멘토라고 해도 그래도 쓸모는 있으니까. 가봅시다. 맞았네. 나이스. 살짝 저쪽으로 빠지게 만들고요. 환자. 쓰나. 환자야죠. 여기서 팽민이 어그로를 끌려고 하는 것 같은데? 치료 완료. 발사. 여기다. 여기서 쇼부를 봐야 돼요. 여기서는 일단 쇼부를 봐야 돼. 걸려면 좀 빡셀 것 같은데? 구하러 왔고. 문까지 같이. 잡았고.
오케이. 마지막 4포까지 잡고, 이렇게 되면 잡고 연계로 싹 터트려야 되거든. 오케이. 시간 애매하지 않나? 환자, 야미, 부속고. 그 다음에 두 명을 또 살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애매할 겁니다. 잡아주고요. 잡아주고요. 오케이. 잡아주고요. 야스. 싹 마무리 갑시다. 매달아주고 때려주고요. 자, 이러면 한국 다인큐 올킬입니다. GG's. 예, 좋았습니다. 자, 요렇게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킬러 짬바가 달라요? 아, 근데 너무 욕심부렸어. 너무 욕심부렸어. 이렇게 되면 쌍둥이가 다 부상 상태가 되기 때문에 힘들어집니다. 역으로 힘들어져요. 생존자들이. 부상 상태 되면 어차피 그 빅터가 연쇄로 따다다닥 다 눕힐 수 있잖아요. 그렇게 엔딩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쵸? 처음에 불토가 좀 다 빠져가지고 뭐 어쩔 수가 없었던 판이다. 깔쌈하게 됐네. 깔쌈하게 됐어.
자, 다 걸면 끝나겠죠. 어부에서. 자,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아, 두 명 온 거부터. 나도 거기서 올킬이라 좀 약간 생각했어요. 방금 갈고리 사보 두 명 오면 부상 상태 다 되니까 그냥 끝난 거지. 그래도 뭐 살리려고 했었는데 쌍둥이가 연쇄적으로 따다다닥 들어가니까요. 게임이 그냥 마무리가 돼버리고. 레전드 영상각이 나왔네요. 좋았습니다. GG. 근데 쌍둥이가 이 그러니까 빅터가 어부바 하고 있을 때 다시 회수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는 좀 너무 너무 좀 길지 않나? 뭐 패치한다고 하긴 했었는데 레전드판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마무리 GG. 확실히 일본이랑 한국이랑 이렇게 각각의 다인큐들을 만나보면 한국 다인큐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이 대단해요. 어느 상황에서 이 판단으로 살려야 된다, 이런 스킬들이 상당히 대단해요. 일본 친구들은 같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발전기 커트, 요거 진짜 대단하다. 중국 친구들도 약간 한국이랑 비슷하기는 하는데 뭔가 그 꼬이는 경우들이 있어. 한국이 진짜 빡센 것 같아요. 한국이 빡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재밌는 판 되었습니다. 좋은 판이었습니다. 샷. 발전기 러시를 했으면 근데 그래도 졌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시간이 모자라요. 그럼 에이다 먼저 죽어요. 죽고 3대1로 발전기 러시 들어가면 애매했어. 그냥 너무 유리하게 시작하긴 했어요. 쌍둥이 상대로 일단 게임맵 떴고, 게임맵 상대로 쌍둥이가 불리하니까 그랬는데 뭐 아무튼 재미있는 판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 다인큐였고요. 24,000, 2만, 19,000, 12,000. 사보를 들고 왔네. 여기는 사보를 들고 왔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식문학 지식이었고, 부담 감당, 그리고 잔략하시면은 동질감, 기회의 창, 데자뷰, 유대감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퍽들을 들고 와가지고 이제 팀파이트를 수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는 판이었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